그래서 이 기계는 십사 축 이제 씨엔씨 다기능 스프링 forming 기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이 와이어를 가지고, 이 원형 와이어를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스프링 형상, 이제 스프링 형상이라든지 다기능 멀티 forming 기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만드는 이제 스프링부터 해가지고 이제 꺾, 이제 와이어를 bending 꺾어주는 장치, 그리고 이제 알 가공이라든지 그거를 굉장히 쉽게끔 이제 툴 가공으로 가지고 프로그래머를 만들어서 이제 이 원형 와이어를 내가 원하는 요 자유자재 형태로 만들 수가 있, 쉽게 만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다기능 멀티, 뭐, 다기능 forming 기계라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자유 형상들이 많은데, 보통 일반적인 스프링 forming 기계라고 하면은 이 슬라이더가 여덟 가지, 이제 여덟, 여덟 개의 슬라이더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각각의 뭐 cam 타입이라든지 그런 방식인데, 요거는 이제, 이제 이 여덟 개의 슬라이더를 더 네 개로 줄인 상태에서, 그리고 이 네 개가 상하 좌우로 각각의 이제 이 움직여줌으로써 툴 구성이 훨씬 더 간단해지는 거죠. 그렇게 더 좀 더 쉽게 사용자가 좀 더 편하게, 예, 시간이 단축이 된다는 거죠.